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경제발전과 한 가정의 화목과 평화를 이루신 성필영 대표님의 환갑 잔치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아내 강한순, 자녀분 성미진, 성유진, 성낙연, 처남 전승재, 그리고 누나 성주영, 그리고 모든 가족은 우리 성필영 대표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 새롭게 시작될 새로운 한 살, 새로운 인생, 앞날에 찬란하고 영원하고 행복한 길만 이어나가시길 기원드리며 성필영 대표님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며 성필영 대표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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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